자, 먼저 에코프로 먼저 공부 한번 해볼게요. 자, 에코프로. 자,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기가 막힙니다. 예, 너무너무 멋있어요. 월봉을 봐도 와, 정말 멋있죠. 자, 너무너무 멋있네요. 예, 이제 과매수권에 올라와 있고요. 과매수권은 약 86 정도 찍고 있습니다. 예, 이 과매수권은 아마 90 정도를 넘어가지 않을까. 자, 지금 아직까지도 쭉 올라가고 있어요. 그죠? 제가 이제 우리 전업반 분들에게 교육할 때 말씀드린 바가 있죠. 절대 팔지 마라. 예, 바로 이 자리입니다. 절대 흔들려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이제 1번 자리 나오고 있는 거니까 2번, 3번 자리가 남아있다라고 했어요. 이제 1번 나온 거예요. 1번에 나올 수 있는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의 기준. 이것이 어디서 나왔어요? 여기서 나왔어요. 여기서. 이 자리에서는 뭐가 나왔을까? 1번 자리에서 나올 수 있는 폭 다 나왔으니까 여기서 전략매도. 예, 전략매도. 그리고 말씀드렸던 건 뭐예요? 이 모습이 나오고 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이제 11선 무너질 때까지는 절대 매수 금지. 그리고 21선까지도 이제 무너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정말 11선이 정말 귀신같이 무너졌어요. 11선 무너지고 다시 한번 신고가. 자, 그럼 이제 무엇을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을 좀 해야 돼요. 왜냐면 아직 2번 자리도 안 나왔고요. 아직 3번 자리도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1번 자리에서 올매도를 한 사람도 있겠고 올매도를 안 하고 2번, 3번을 모두 보러 가는 사람도 있겠죠. 그죠? 원래 시세가 제대로 나오는 것들은 그렇게 하는 것이 맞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에코프로가 시장이 좋아서 날라갔습니까? 아니에요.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코스닥 쪽이니까 코스닥 지수를 한번 보시죠. 뭐 박살나시잖아요. 코스닥이 이런데 에코프로가 신고가를 낸 시점이 어디냐면 우리가 줄을 긋고 한번 보겠습니다. 2월 7일입니다. 2월 7일 날 코스닥이 어땠냐면, 자, 어디냐면, 자, 보시죠. 코스닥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꼴랑 올라온 게 6%예요. 6.83%. 레버리지 따져봐야 한 14%, 15% 올라온 거예요. 그죠? 20%도 안 올라왔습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내고 몇 프로 올라왔습니까? 약 181%. 여기 기점입니다. 여기 기점. 자, 그러면 이제 무엇을 만들 거냐인데, 1번에서 매도할 수 있는 기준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 자리에서 장대 양봉을 그리고 상한가를 만들던 20%짜리를 만들던 이런 걸 하나 더 만드는 건 뭐예요? 이거는 1번 자리에서 나올 수 있는 걸 지나쳤기 때문에 이건 버려야 됩니다. 이건 버려야 되고, 이제 2번 자리, 3번 자리가 나올 건데, 그럼 이 2번 자리가 나올 때 반드시 얘네들이 해야 될 게 있어요. 네, 반드시. 반드시 뭘 하더라? 2번 자리가 나올 때는 22평을 무조건 깨더라. 예, 무조건 깨더라. 그러면 22평짜리 따라 올라오는 거는 여기죠. 요게 22평이에요. 22평이 따라 올라오는데 얘가 여기서 급락을 하려면 몇 프로가 필요합니까? 급락을 하려면 최소한 20% 급락을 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급락하지 않을 거예요. 그럼 어떤 식으로 내려올 거냐는 얘기예요. 시세가 11선 깨지고 다시 한번 급등해서 신고가를 냈다가 지금 이러고 있는 건 모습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급락이 떨어질 가능성은 악재를 동반하지 않는 이상 그럴 일은 없고요. 따라서 이 자리에서 상승을 하던 횡보를 하던 하락을 하던 이 움직일 수 있는 폭은 상당히 제한적일 거예요. 따라서 그러고 있는 사이에 이 22평 이동평균선은 어떻게 따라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던 것이 이렇게 완만하게 따라서 올라가면서 이렇게 누워요. 그러면서 이 캔들하고 요 22평하고 만나거나 깨거나 이런 작용들이 일어납니다. 자, 이것을 제가 KMW라는 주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KMW가 날아갈 때 5G가 다 날아갔어요. 그죠? 이때 5G 섹터가 함께 동시다발적으로 날아가면서 KMW가 대장 역할을 했습니다. 자, 보시죠. KMW입니다. 자, 이때죠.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자, 이때 얼마나 많이 올라갔습니까? 자, 보시죠. 이 친구도 올매도할 수 있는 조건에 만족했죠. 이 자리에서. 자, 보시게 되면 신고가를 냈던 게 어디였냐면 이 자리에서 신고가까지 몇 프로? 약 180, 종가 기준으로, 고점 기준으로는 약 200%가 날라갔어요. 자, 그런데 과연 버럭쌤 말처럼 22평을 깨는 자리가 올 것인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올라가더라도, 자, 22평을 깨는 자리, 이것을 기다리거나 혹은 1번 나왔으니까 2번, 3번까지 그대로 직행할 것인가를 보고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죠. 더 올라갔습니다. 더 올라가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22평에 닫고 올라가고 깨지고 올라가고 이런 모습 보이죠. 자, 시세는 어때요? 더 나왔나요? 추가적으로 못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20평을 이렇게 깼어요. 이렇게 깨고 나서 다시 한번 신고가를 내는 모습이 나오죠. 그리고 나서 어때요? 더 추가적으로 상승해버립니다. 즉, 조정받을 수 있는 폭 자체가 크지 않을 거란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1번 나왔고요. 2번 나왔고요. 3번 나왔습니다. 20평 깼고요. 20평 깼습니다. 그리고 나서 위에서 터져야 되는, 터지지 말아야 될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추세적으로 고점을 낮추고 저점을 낮췄던 자리를 깨지고 내려가면서 엄청난 음봉의 거래량이 터졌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면 62평을 깨면서 거래량이 터진다는 건 뭐예요? 죽으러 가는 모습이에요. 하지만 제가 이때도 이 자리에서 그랬습니다. 한 번에 안 죽을 거야 그랬어요. 여기서 내려올 수 있는 건 추가적으로 내려올 수 있겠지만 추가적으로 내려오는 곳은 제한적일 거다. 그리고 주가는 반등할 것이다 그랬어요. 반등할 것이다. 그리고 나서 주가는 더 내려왔어요. 이렇게. 하지만 누가 봐도 이건 죽으러 가는 거지만 절대 이렇게 죽지 않을 거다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는 어떻게 했냐면 이런 모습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내려가고 추세적인 상승을 만들어냈어요. 자, 이때 이제 전고점을 넘기는 파동이 나왔으니까 이제 머지않아서 죽으러 가는 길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주가는 다시 한번 신고가를 내려서 야, 계속 갈 것 같았지만 완전 끝을 보이고 끝나버리죠. 그리고 역배열을 만들러 갑니다. 정배열이죠, 아직. 자, 이제 역배열을 만들러 갔죠. 그리고 완전 죽어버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계속 죽어서 어디까지 내려가느냐. 쭉. 지금 자리는 여기에요. 거기 보니까 여기였던 거죠. 자, 그럼 에코프로가 이렇게 떨어질 거냐? 아니요, 전 그렇게 보진 않아요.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이 이딴 식으로 떨어질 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허나 중요한 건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것은 뭐냐면 시장은 안 좋은데 시장 대비해서 신고가를 나오고 있고 같은 섹터에 바람이 불고 배터리 쪽, 소재 쪽 모두 함께 동시다발적으로 날아가는 것은 절대로 한 번에 꺼지지 않는다. 이거는 머릿속에 외우고 계세요. 이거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겁니다. 제가 전업반에서 가르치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예? 오케이? 따라서 에코프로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혹은 가지고 있는 분들은 1번, 2번, 3번 나올 때까지 가져갈 건지, 지금 1번에서 나올 수 있는 행보는 거의 다 나왔으니까 여기서 올매도 하신 분들은 이제 뭘 기다려라? 이제 22평 깨지는 구간을 기다려라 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지금은 바닥에서 개인들이 이렇게 막 매수하고 있죠. 이건 일반 개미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일반 개미가 이걸 해낼 수 없어요. 기관과 외국인이 싹 다 매도 치고 있는데 개인이 이 물량을 받았고 시세를 쳐올릴 수 있다, 웃기지만 안 돼요. 이거는 우리들이 이해할 수 없는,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영역에 있는 그런 개미들이다. 그런 개인 투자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에코프로가 그러한 모습을 그릴 수 있다는 것은 동시다발적으로 에코프로 BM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이 움직일 거니까 시세는 에코프로가 더 크고 유기적으로 많이 파동이 크게 나옵니다. 어떤 걸 선택할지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과연 이것도 시간이 지나서 정말 그렇게 될 수 있을지 우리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뭐라고요? 절대 이 한 번의 파동으로 끝나지 않는다. 어마어마하게 올라왔지만 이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제 영상이 도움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른 종목의 시나리오를 매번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려면 알람 설정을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